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간단히 공개합니다. 왼쪽에 미국 직투 계좌는 일억 팔천팔백만 원 수익 중이며 오른쪽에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삼백구십만 원 수익 중입니다. 두 번째 계좌 팔백만 원 수익과 환차익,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팔천삼백만 원 수익 중으로 현재 기준 총 삼억 삼천만 원 수익 중입니다. 자, 빠르게 미국 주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해버리면서 쉬어가고 있는 미국 주식 모습을 볼 수 있고, 어제 이십 년물 국채 입찰 쇼크까지 나오며 미국 국채금리가 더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과 함께 국채금리 상승과 반대로 미국 주식은 그대로 급락하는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 상승하다가 갑자기 급락한 이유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재무부가 실시한 이십 년물 국채 경매 결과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너무 수요가 없다 보니까 국채금리는 급등하게 되고 부담을 느낀 미국 증시는 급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트럼프의 불확실성 정책으로 미국의 신뢰도가 크게 하락하고 있고, 여기에 감세안으로 미국의 재정 적자는 더 커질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거기에 반영되었다고는 하지만 찝찝한 신용등급 강등까지 현재 미국 주식은 바로 미국 국채금리 상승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마치 사월에는 관세의 영향을 받았다면 이제는 그 재료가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넘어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가 좀 쉬우실 겁니다. 실제로 이십 년물 국채 입찰 쇼크에 미국 국채금리는 급등했고 미국 증시는 급락하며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공부를 해야 하냐? 네, 현재 미국 주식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부하고 준비해야겠죠? 자, 화면 속 보이는 파란색 네모가 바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조정장 시기입니다. 삼 개월 동안 지속되었으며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했던 조정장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과 유사하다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 네, 이때도 미국 신용등급 강등 사태가 나왔던 시기이며 이때도 미국 국채금리가 급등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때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있었던 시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조정장을 공부해봐야 합니다. 이때 제이의 워렌 버핏으로 불리는 빌 에크먼이 미국 삼십 년물 국채금리에 대해 오 점 오 퍼센트까지 폭등할 것이라며 강한 공매도로 언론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에 실제로 국채금리 진짜 상승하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가 시장에 번졌고 국채금리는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팔월부터 시월까지 삼 개월 동안 오 퍼센트로 폭등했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하며 미국 주식은 계속 반대로 계단식 하락을 보였던 시기죠. 그렇다면 이때 바닥은 대체 언제 나왔냐? 네, 바로 하락의 원인이었던 빌 에크먼이 이제 국채금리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나 장기채 숏, 공매도 이제는 안 한다 라면서 공매도 청산 소식이 반등 재료였습니다. 실제로 빌 에크먼이 공매도 끝냈다 라는 소식에 국채금리는 둔화되기 시작했고 그 이후 미국 주식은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 이때 미국 주식 오천만 원 정도 응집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계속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제 자산이 불어날 수 있었던 응집 기회였는데요. 그러나 대다수 소학개미들은 이때 어떤 행동을 했냐? 네, 이 시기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유튜브에서 티엠에프가 가장 유행했었던 시기입니다. 실제로 서학개미 순매수 일 위는 장기채 세 배 티엠에프였으며 거의 반토막 났었던 최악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 저는 티엠에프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미국 증시 그 자체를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다가 정말 욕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확정적이라서 티엠에프 사면 얼마나 개꿀인데 이걸 안 사냐고 저보고 멍청한 거 아니냐고 말이죠. 지나고 결과를 보면 아시겠지만 결국 그분들의 자산이 우리 극소수에게 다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이걸 지켜봐야 합니다. 바로 상승하는 국채금리가 확실히 둔화를 보여주는 시점 말이죠. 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하게 되면 미국 증시 수익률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로 오른다. 그러면 미국 주식 연평균 수익률은 불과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제자리 걸음을 한다는 거죠. 여기에 사 점 육 퍼센트로 올라가게 되면 마이너스 수익률로 진입하게 되며 사 점 칠 퍼센트 위로 국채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사실상 미국 주식은 꽤 큰 웅덩이가 찾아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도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고 삼 개월 동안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했었던 데이터가 있죠. 그리고 현재 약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육 퍼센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미국 주식은 높은 국채금리 때문에 주가 수익률에 악영향을 받고 있으며 이 국채금리가 확실히 둔화되는 어떤 호재가 필요하다 라는 것이 지금 제 솔직한 관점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우상향이지만 말이죠. 자, 그리고 전 매수하지 마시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왔죠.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켜드리기 위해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다. 기다리면 기회는 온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얕든 깊든 다시 기회는 찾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가까운 부분은 바로 이백 일 이평선 지지입니다. 여기서 지지받고 상승하게 되면 cup and handle 패턴을 형성하게 되며 매우 긍정적인 강세 흐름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네, 국채금리의 확실한 둔화 신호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완전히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드디어 오 개월 만에 신고가를 돌파해주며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한 달 전부터 많이 기다리셨다. 머지않아 마지막 상승 랠리 갈 거다. 곧 신고가 경신한다. 그리고 어제 신고가 경신 전에는 폭발 직전이다 라고 다 공유드렸죠? 이제 지금부터 핵심은 어디까지 상승하느냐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절대 가격을 보고 정하면 안 됩니다. 가격을 보고 매수하고 가격을 보고 매도하는 게 아니라 지표와 차트, 매크로까지 모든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이게 지금 매수해야 하는 자리인지 지금 매도해야 하는 자리인지 이걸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확신합니다. 제가 맞췄으니까 저 따라해라 이걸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미국 주식에 대한 흐름 모두에게 똑같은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즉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극소수는 기회를 포착해 자산을 차곡차곡 불려나가고 있고 대다수는 계속 기회를 놓치거나 오히려 극소수에게 자산을 점점 빼앗깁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극소수 부자들에게 자산을 빼앗길 겁니까? 극소수들은 계속 자산을 불려나가는데 나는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기회를 놓치는 대다수가 될 건가요? 전 비트코인 마지막 기회도 잡을 계획이고 올해 매도까지 할 계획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 모든 매수 매도를 실시간으로 다 공유드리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이 기회를 함께 잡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 선택이며 미래 역시 선택에 대한 여러분 결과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저와 함께 자산을 불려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